안녕하세요. 네, 국제아재입니다. 오늘은 가족 여행을 가는 날이고요. 어, 일본 최고의 미녀 세 분을 모시고 <laughs> 저희 아내와 장모님과 또 할머니 어, 세 분을 모시고 여행을 지금 떠나고 있고요. 이곳은 사이타마현입니다. 사이타마현은 도쿄에 바로 붙어있는, 한국으로 치면은 경기도 같은 곳이죠. 사이타마현에 있는 치치부라는 곳에 오늘 갈 거고요. 그곳에서 온천도 즐기고, 또 치치부라는 곳은 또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가봤는데 또 일본의 전통적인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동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사이타마현의 아름다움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장모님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장모님 택시를 타고.
そこ曲がって。
어, 일본은 한국이랑 좀 다른 게 도로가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일본에 여행 오셔서 운전하실 일이 있으시면은 어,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뭐 좌우가 바뀐 거, 또 운전석과 조수석이 바뀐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죠? 한국과 도로가 반대예요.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지만 이 도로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특별히 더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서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 할머니도 미인이시죠?
あ、いい。
いい。
<laughs> 아, 부끄러우신가 봐요.
あの写真嫌い。
어, 사이타마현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이타마현도 의외로 가볼 만한 곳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사이타마현 바로 옆에는 또 군마현이 있고요. 군마현은 들어보셨죠? 그곳은 굉장히 온천 유명하죠. 그리고 산도 되게 유명하고, 그리고 또 사이타마현 바로 옆에 또 나가노현이라고, 거기에는 카루이자와라고 굉장히 또 아름다운 산 중턱에 있는 그런 지역인데, 어, 아시는 분들은 되게 아실 거예요. 네, 굉장히 아름다운 또 곳이, 유명한 곳이 있죠. 여기 사이타마는 바다는 없는데 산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산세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호토산이라는 곳에 가고 있고요. 그 호토산 위에 올라가면 뭐 케이블카도 있고 굉장히 또 멋진 무언가를 볼 수 있다고 우리 할머니가 말씀하셔서 <laughs> 그곳에 가고 있습니다. 아유.
ね、氷、かき 氷屋さ
かき氷。
아, 여기 팥빙수 맛있다고?
んが。
食べた残すの
어... 먹었다? 어떻게 다시?
この、このうちやな、ほら。
여기 제가 왔다는데 기억이 안 나지? 아, 아, 그래 그래. 아, 맞다 맞다. 아, 이제 기억나네.
駐車券お取りくださいって書いてある。あ、駐車券。
네, 저희가 첫 번째로 온 곳은 사이타마현의 호토산이라는 곳이고요. 이곳은 멋진 신사도 있고 또 로프웨이라 그래서 케이블카를 타고 산 위로 올라가면서 보는 멋진 경치가 있는 어, 사이타마를 대표하는 또 관광지 중에 한 곳이거든요. 장모님과 또 아내와 할머니 모시고 한번 이 호토산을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한 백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 정도 걸어가면은 아마 케이블카가 있는 것 같아요.
道、登れる道もあるから、こ っち行ったらにてんななキロ。
어, 등산 코스가 아, 이 점 칠 킬로미터.
こっちはロープウェイ。
어.
お金がある人はこっち。おばあちゃんがいる人はあっちです。
<laughs> 여기서 오바짱, 여기서 고쿠까라 케이블 타고 로프웨이로 쭉 여기까지.
うん。で、
겨울인데도 여기 꽃이 있다 그래서 이 로우바이라는 정원까지 간다고 하십니다. 아, 우리 할머니 건강하셔요. 겐키 오바짱. 와. <laughs>
行きましょう。
そうじゃなくて
주차장에서 조금만 올라오시면은 어, 케이블카를 타는 역이 있습니다. 아, 가진 거라곤 돈밖에 없는 저희 장모님이 케이블카를 쏘십니다.
大人よにんです。
<laughs> 아, 편도가 한국 돈으로 한 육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왕복이 한 만 천 원 정도. 아, 시간표. 아, 삼십 분을 기다려야 되네. <laughs> 이 분 전에 떠났네. 아이야, 아이고, 아이고. 왕복 천이백 엔.
왕복 천이백 엔. 비싸.
비싸.
너무 비싸.
니온 비싸. <laughs>
비싸.
마마가 お金持ちだから大丈夫。
おばあちゃんもお金持ちだから。
아, おばちゃんがもっとお金持ちだから大丈夫。 <laughs> 그래? 오케이. <laughs> 오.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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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似合う。すごい似合ってる。似合う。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우주 정거장에. 은하철도 구구구 니혼고데
Galaxy Express three nine will take you on a journey, a never-ending
메테르 메테르.
あ、知ってるん
journey.
<laughs> 어.
だ。だからこっちがいいか。
なんかロープウェイは乗ってないな。完全に。
式に常備しております。皆様からご乗車ください。
아,
桜も有名。
음. 아, 여기에 원래는 이 매실이 열리는데 조금 저희가 일찍 왔나 봐요. 겨울에 그러니까 십이월부터 이월 사이에 여기 매실이 쫙 열린다고 하는데 좀 너무 빨리 온 것 같아요.
全部そうなの。
아, 아, 이게, 음, 난데, 난데,
ほら。早かったね。走って、走って、一個咲いてる。
어, 아, 원래 이 꽃이 열렸어야 되는데, 야, 하나 열렸다. <laughs> 원래는 이 매실 꽃이 이 기간 동안에 다 열렸어야 되는데 약간 이상기온인 것 같긴 해요. 산 중턱에는 작은 이 신사가 있는데, 어, 크진 않지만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일본도 우리처럼 산에 올라오면 작은 매점이 있죠. 여기도 쉴 수 있는 작은 매점이 있습니다.
あれは何系 YouTuber って
여기 할머니 두 분이 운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야, 本当におばさんかわいいですね. <laughs> She's so cute. <laughs> 와, 구십일 살 되셨대요. 야, 와, 진짜 건강하시네. 元気です. 어.
歌も歌うよ。焚き火の歌。
焚き火の歌。
うん。はあ、焚き火囲んで甘酒をよいよ。体ほかほか、心ありがとう。
おー、ブラボー。
上手です。お上手。綺麗な。
お金がない。
음, <laughs> 私뭐 어, 여기 은행도 팔고 계시고 보니까, 어, 감주도 팔고 계시고 맥주도 팔고 계시고 좀 사서 이렇게 한잔 하고 싶은데 지갑을 차에 두고 와가지고.
<laughs> お金がない。お金。
<laughs> 음,
パパまた漢字が必要な理由があったよ。ここホト山。
음,
ほう、と、山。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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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easure.
宝、treasure、climbing、mountain に、そう、この日本の、えっと、天皇のprince、 大和武尊がここに来た。
Yes, 야마, yeah. 천구백 년 전에, 음, 천황이, 일본 천황이, 음, 음, 아,
その時に山に入った。そした ら、うん、そう、そしたら、三歩三、三、三プル、三プルが来て、山犬たちが、山の犬たちが、
음, 산에 올라와서 산에 들어왔다. 음, 음. 산불, 음, 음, 어, 이 산에 있는 개들이 와서 어, 불 다 꺼줬다.
火を全部消して、そう、助けてくれた。
이 개들이 산의 신이다.
そう。
오케이.
で、山を、火を止める山。
음, 음, 아, だからホトザン.
ほと山。そう、ほと山。火を止める山。
아, だから한자가 틀린데 발음은 똑같다.
そう、名前が来た理由が、 火を止めた山、ほと山。
어, 불을, 불을 멈추게 하는 산이다.
そう。っていう名 前で、この山がスタートして、 っていう。
어, 오케이, わかった. 어, 아, 제가 와이프랑 이 한국은 이제 한자를 안 쓰잖아요. 전혀 문제 없다고. 일본도 가타카나 히라가나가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다고 했더니 요런 경우에는 한자를 꼭 써야 된다고 말을 하지만 뭐 한국도 이건 마찬가지죠. 네. 전 뭐 동의하기 좀 어렵지만 어찌됐건 anyway 도쿄에는 개가 아니고 이 여우가 많다고.
で、フォックスが、これは、今日はここはや、犬ですね。
야, 잘했다. 아유, 어, 火を消した犬.
これ
예, 일본 아내를 둔 장점이 이런 데서 바로 <laughs> 발휘가 됩니다, 여러분. 같이 여행을 하다 보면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에서 같이 여행하면은 한국의 이런 설화라든지 또 유래 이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는데, 제가 일본 여행할 때 또 아내가 일본인이기 때문에 일본에서 이런 전통 설화라든지 이런 history 많이 알려주거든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いたましまして。
음, 여기는 이제 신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돌아서 옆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데, 아, 여기 정원에 와가지고 그 매실 꽃이랑 매실 열매는 보지 못했지만 이 멋쟁이 할머니도 만나고 또 여기 일본의 이 사이타마 이곳의 history도 알게 되고, 아, 나름 재밌었어요. 아, 나름 성과가 있었네요. 원래 이걸 보러 온 건데
冬にはカンザクラ、青葉が彩り。
저희는 여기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바가 있고 뭐 돈가스도 있고 부타동도 있네요.
あ、いいよ、見えてる。
어, 여기 사이타마는 보니까 소바가 유명한 것 같아서 소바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소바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일본 소바를. 한국의 모밀국수는 좋아하는데 <laughs> 어, 정식 하나에 한 만 이천 원에서 한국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관광지라 그런지 싸진 않아요.
음.
うん。
오, 돈까스?
とんかつ。
下にご飯。
ご飯。
冷たいそばのお客様。
こっちです。はい。
わあ、美味しそう。
음, 오. 약간 우리나라의 그 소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메밀면이랑 좀 달라요. 우리는 되게 면이 탄력이 있는데 여기는 좀 탄력이 별로 없어서. 음?
うん。
고추와 달력가 아루요. 음, 어, 여기는 한국이랑 비슷하네. 음, 음, 오이시.
わかった。
음, 아, 부다동. 음,
うん。これはすっごいよ。
음, 오이시. 어, 진짜 되게 신기하네. 나는 진짜 일본 소바 별로 안 좋아했는데 맛있네. 음, 음, 오,
まあまあ。
丼飯って言うけど、こんなにご飯いらない。
음, 음.
日本サイズ。
<laughs> Japanese size. <laughs> 음. 아, 이게 뭔가 했더니 키위예요. 귀엽죠?
かわいい。
<laughs> 음, 마음껏 가져가라고.
栗みたい。
<laughs> 何個食べて.
甘みありませんとか言って。
うん。
음.
だからフルーツ。
まだ、まだだもんね。うん。まだありませんだから。置いとけばね。
한 오, 육 년 전에 여기 왔었거든요. 나가토로. 할머니랑 재밌었는데, 그지?
そう、これ。私が大好きな。
아, 고래맨. 저 아내가 정말 좋아하는 이 넓은 면인데, 음, 맞아요. 일본 사람들은 설날 때 이 면을 먹거든요. 우동을. 아, 이게 쌀로 만든 과자예요. 센베. 야, 이게 전부 다 다 쌀 과자예요. 야. 아, 소스를 발라서 다시 한번 구워주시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치 그치. 오케이. One, two. 야. <laughs> 어, 써, 써.
私顔が小さいでしょ
<laughs> 어. 음. 음. 음.
焼きたてがね、
う。うん。
음. 한국에도 그 센베라 그래서 일본 스타일 과자가 있는데 한국은 거의 밀가루로 만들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쌀로 만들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고소하고 짭짤한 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이걸 봤어야 되는데 아까 산 위에서 이렇게. 음.
初めて見た、そんなの。
香りがすごく。
本当だ。
어.
だよって今。
아, 향 너무 좋다. 음?
いい 香りがする。
어, 너무 좋아.
これはね、咲くときもっといい香りがする。
야. 여름에는 이렇게 뱃놀이를 이런 식으로 하고, 겨울에는 이게 이제 코타츠라 그래서 이 테이블 아래에 발열이 돼요. 따뜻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강변을 감상하는 뱃놀이가 유명한데 이걸 타고 싶었지만 오늘 <laughs> 연말 연시라 휴일입니다. 아, 아, 장아찌. 음.
焼き物です。
솔직히 일본 장아찌는 한국 사람이 먹기엔 좀 심심합니다. 원래 여기 굉장히 많은 가게들이 있거든요. 재미있는 가게들, 뭐 오미야게 가게, 또 식당, 이자카야, 카페 많거든요. 네, 많이 문 닫았네요, 오늘. 일본을 여행하다 보면 이런 그 선물 가게라든지 특산품 파는 이런 오미야게라고 하잖아요. 가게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한데 지역마다 뭐 큰 차이는 없는데 지역에서 나는 특산물을 가지고 어떤 것들을 만들어서 거기에 스토리를 입혀서 아주 상업적으로 잘 마케팅을 합니다. 뭐 이런 거는 뭐 콩을 이용해서 만든 과자네요. 굉장히 큰 콩을 이용해서. 음.
私が好きな味がする。
아, 맛있다. 음.
오징어 레몬.
음.
이건 맛있다.
빈또 오징어?
응.
콩이랑 이거 같은 경우는 어 그래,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콩이랑 레몬이랑 오징어를 섞어서 만든 스낵인데 어우, 굉장히 맛있네.
이카텐 맛있네.
음.
でもお茶も。
오징어. <laughs> 음, 이거 말린 마늘 맛있어?
음.
음,
臭い。
어, 제가 한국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도 저는 이 마늘을 말린 거에다가 이렇게 뭔가 양념을 좀 한 이 스낵이 제일 맛있네.
七味あるよ。ある。
이 동네가 보니까 콩이 정말 유명한가 봐요. 전부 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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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こう。
韓国読み。
ああ、お豆さん。
콩。
<laughs> 맛있다 이거 진짜. 진짜 맛있다. 요것도 먹어보고 싶다. 음! 아, 장모님이 주시는 콩.
花豆。
아.
こ
음.
お正月じゃなきゃよかった。
야.
ね。
아, 그거 오버에 다시다.
ね、なんか綺麗になってる気がする。
어. 제가 몇 년 전에 여기 왔을 때 여기서 뱃놀이를 한단 말이에요. 리프팅을 했는데 그때 못 탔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할머니가 태워주고 싶으셨나 봐요. 근데 오늘 또 마침 휴일이라서 다음에 콘도 그때 어, 배 보이시죠?
うん。
이걸 타고 뱃놀이 하는 건데 아쉽지만 오늘도 풍경만 감상하는 걸로. 물이 굉장히 맑죠? <laughs>
Let me see. Let me see your stone. Okay.
오, 야, 어?
負けてる負けてる。
잘한다.
笑ってごまかしてる。
곤약을 안 먹을 수가 없죠 여기서. 응? <laughs>
はい、どうぞ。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 동네가 또 곤약이 유명하다고 하니까 곤약을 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게 미소でしょ소스가.
味噌。甘い味噌で。
음, 기본 소스는 된장, 아마이 미소.
甘い。
아이. 음, 우와, 진짜 맛있다. 음.
お味噌がとっても美味しい。
아, このソースもソースも美味しいし、こんにゃくも美味しいし、 와.
スティックに気をつけて。
味噌はね、こんにゃくの味ってあんまり
おいしい。
음.
しないから。
おいしい。
한국에 묵이 있다면 일본에는 곤약이 있습니다. 음.
そうね。
음. 한국과 묵, 도토리, 동구리대, 그따노. 음. 자, 저희는 이제 나가토로를 뒤로 하고 오늘의 나가토로토로를 뒤로 하고
長トロトロ。長トロトロ。
長トロ。
<laughs> 나가토로, 나가토로를 뒤로 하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만강 온천에서 자, 온천욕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長トロ。
야, 오늘 알차다 진짜. 오늘 저희들의 마지막 코스, 어, 만간노유라는 온천에서 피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ペリペリにし。
<laughs> 아, 여기는 이 사이타마현에서 꽤 그래도 지명도가 있는 온천인 것 같아요. 할머니가 아시는 거 보면 되게 좋은 데야. 어.
違う、あ、違う。
こっちが
柿。
あれ
柿。
어, 감. 이야, 엄청 크네.
すごいね。
와, 아, 사이타마 여기가 키위도 유명하고 콩도 유명하고 보니까 감도 유명하고, 어, 맞네.
くるみも作ってんの。
뭐가 유명한 게.
くるみ なんだ。
어, 이거 호두, 너트, 너트, walnut, 어, walnut이다.
ウォル、 うん、ウォルナット。
네, 가격은 구백 엔이네요. 구백 엔이고, 일본 온천은 어딜 가도 이렇게 로비에 오미야게 미세가 있습니다. 특산물 코너죠. <laughs>
ワクワクしちゃう。うわ、モルツ、ウイスキ
何これ? 몰트 위스키? ここ、ここ、ここでウイスキーもある?
ー。うん、秩父蒸留所ウイスキーもある。
これ, 이거, 이건 우메보시, 응.
メシュ。
매실주도 있고.
さんじよんじゅっぷんだから、よじ、ごじ、ろくじ、ろくじ。
ろくじ?ろくじ?
しちじ。
두 시간 반 하자고?
だおっぱ寝てればいい。
아, わかった.
Wi-Fi ジップあるでしょ。
음. 참, 장모님에게 용돈도 주시고,
こう、濃いの
お小遣い。
응.
方がいい？
야.
濃い、濃いがいい？
Pocket money。
<laughs> 예, 예. これがいい.
こっちが、コインよりお金、お札がいい。
<laughs> こっちがいい. 이게 좋아요, 이게. <laughs>
平気。
아, 지갑을 차려놓고 나왔더니 용돈도 주시고 좋네. <laughs> 장모님이. 아, 자네. <laughs> 온천 안쪽은 영상을 못 찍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온천을 즐기고 여러분들께 이 온천에 대해서 냉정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온천을 마쳤는데 어, 안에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물도 좋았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래 즐기기가 좀 그랬네요. 역시 목욕하고 나서 우유죠. 사우나 후에 우유를 먹는 것도 아마 일본에서 온 것 같아요. 이런 문화가.
体ほかほか心ほかほか酔いしれる。